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쿄야입니다. 어느덧 벌써 2021년도 거의 끝나가는데요. 흥! 오늘은 바로 PS PLUS 11월 무료게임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와우! 다들 많이 기다리셨죠? 특히 이번 달에는 PSVR 5주년을 기념해서 플스에서 VR게임 3개를 추가로 제공해서 총 6개의 무료게임이 풀리게 됩니다. 오! 과연 어떤 게임들이 있을지 바로 보러 가봅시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Let's get it! 오늘의 첫 번째 무료 게임은 바로 녹아웃 시티입니다. 신작 소개부터 해서 할인 소식도 몇 번 전해드렸던 게임이죠. 올해 5월에 출시된 팀 기반의 멀티플레이어 게임으로 도심 속에서 벌어지는 피구 배틀을 가장한 데스매치 게임인데요. 피구공을 들고 라이벌들을 공격해 승리를 거두는 신개념 FPS 방식의 게임입니다. 신선하고 역동적인 다양한 특수공들을 사용할 수 있으며 독특한 장소에서 펼쳐지는 배틀이 게임의 재미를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준다고 하네요. 녹아웃 시티는 11월 2일부터 무료로 다운이 가능하십니다. 개인적으로 어떤 게임인지 궁금했었는데 이번에 한번 공 던지러 Let's get it 해봐야겠습니다.
I got to play as a personoid, so my game was all about deception and trust, stopping the residents at all costs.
다음 무료 게임은 바로 First Class Trouble입니다. 11월 2일에 출시되자마자 바로 무료로 풀어버리는 개꿀 게임이네요.
Great outfit that you have on there. Thank you.
무조건 파티러리로 플레이하는 멀티플레이 파티 게임으로 여러분들은 다양한 재앙에서 살아남기 위해 우주 크루즈선의 AI를 박살내버려야만 하는데요.
The most important question is, who can you trust? Yeah, exactly. And I thought you and I were working together. I know, right?
마치 어몽어스와 비슷하게 우리의 파티 안에 우리의 작업을 방해하기 위해 팀원들 몰래 팀원을 한 명 한 명 죽이고 있는 킬러가 숨어있다고 합니다.
Sometimes going with your gut doesn't work out. Sorry, Dave. I don't have that problem. You sabotaged the Well done.
PC로는 이미 early access로 출시가 되어서 게임을 즐겨보신 분들의 후기를 살짝 쿵 살펴보면 친구들과 함께 파티를 짜서 플레이하면 너무나도 재밌지만 모르는 사람들과 랜덤으로 파티를 짜게 되는 경우는 외국인들이 파티에 엄청나게 많이 들어온다고 하네요.
When a system is sabotaged or a trap is sprung, this is a good time to start casting doubt on the loyalty of the other residents. Yeah, you had me so convinced. You did such a great job. I even helped you take them out. You really got me in this game. I never suspected you of anything.
커뮤니케이션이 엄청 중요한 이런 게임에 영어로 샬라샬라 해버리면 뭔 말인지도 몰라서 쌉 노잼 게임으로 전락하겠죠.
Sorry, not sorry. Yeah, here it is. I realized too late.
퍼스트 클래스 트러블은 해외에서 11월 2일부터 무료로 풀리지만 한국과 일본에서는 11월 9일부터 이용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Whether you're a personoid or a resident, your social deduction skills and strategy are the key to survival. Good luck, everyone. And remember,
다음 무료 게임은 섹시 브루테일입니다. 이번에도 역시 북미판과 살짝쿵 게임 하나가 바뀌었군요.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애매한 것 같습니다. 섹시 브루테일은 3D 퍼즐 어드벤처 게임으로 토요일 단 하루가 계속해서 반복되는 시간의 늪에 빠진 섹시 브루테일 카지노 저택에 초대받은 손님들이 죽음의 위기에 빠지게 되고 여러분들은 이 손님들을 구출해 나가며 이 거대한 저택의 비밀을 밝혀나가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 좀 실망했던 것과 달리 상당히 잘 만들어진 게임으로 상당히 재밌다는 평가가 많아서 이 실망이 살짝 기대감으로 바뀌는 느낌이 있네요. 오, 빨리 해보고 싶다. 섹시 브루테일은 11월 2일부터 무료로 다운이 가능하십니다.
Not much time.
자, 이제부터는 VR 무료 게임들 소식이네요.
Laundry still works.
첫 번째 무료 게임은 바로 더 퍼시스턴스입니다.
Printing ID.
이 게임은 오늘 소개해드리는 VR 게임 중에서 유일하게 VR이 없어도 플레이가 가능한 게임이라는 거 참고해주세요. roguelike 요소를 포함하고 있는 스텔스 호러 게임으로 이 게임에서 여러분은 멈출 수 없는 블랙홀에 갇히게 되고 선원들이 끔찍하게 위험한 괴물로 변한 상황이 닥치게 됩니다.
Just you and me, I'm afraid.
이제 여러분은 함선을 구하고 지구로 귀환하기 위해 끝도 없는 공포 속에서 생존해 나가시면 되는데요. 물론 VR 없이도 플레이할 수는 있지만 아무래도 VR 게임이라 조금 재미가 떨어질 수도 있겠죠.
근데 이 게임도 한글 지원이 안되네요. 더 퍼시스턴스는 11월 2일부터 내년 2022년 1월 3일까지 무료로 다운이 가능하십니다. 다음 게임은 워킹데드 세인츠 앤 시너스입니다. VR 공포게임 중에서는 상당히 수작이라는 평가를 받는 미드 워킹데드를 배경으로 하는 PSVR 전용 게임입니다. 좀비가 창궐하는 뉴올리스의 폐허에서 매일 생존을 위한 전투, 매복, 수색을 이어가며 도시 속의 의문의 수수께끼를 하나씩 풀어나가시면 되는데요. 친구일지 적일지 모르는 생존자들과 궁지에 몰린 팩션들을 마주했을 때 수많은 선택의 기로에서 여러분은 가장 적절한 선택을 해나가시면서 게임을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워킹데드 세인츠 앤 시너스는 11월 2일부터 2022년 1월 3일까지 무료로 다운이 가능하네요. 아, 이 게임은 한국어 지원도 됩니다. 호호. 오늘의 마지막 무료 게임은 바로 Until You Fall입니다. 와, 근데 VR 게임을 3개나 풀어버렸는데 VR이 없는 저로서는 눈물이 앞을 가리는군요. Hack and slash roguelite 게임으로 VR 게임인 만큼 몸을 직접 움직여가시며 전투 스타일을 익혀나가시면 되는데요. 스토리는 멸망해버린 로카 문명을 배경으로 괴물과 뒤틀린 유령들만이 헤매고 있는 세상 속에서 신나는 사운드 트랙에 몸을 맡겨 적들을 물리쳐나가시면 됩니다. 멀미도 최소화하고 적들을 무찌르는 타격감을 기가 막히게 살려서 역대급 VR 게임이라는 찬사도 받고 있네요. 아, 물론 멀미는 개인차가 심하다는 거 참고 부탁드립니다. Until You Fall 역시 11월 2일부터 내년 1월 3일까지 무료로 다운이 가능하네요. 근데 한국어 지원이 안됩니다. 여러분, 오늘은 11월 PS PLUS 무료 게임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무료 게임이 무려 6개나 풀리지만 개인적으로 VR이 없는 저로서는 상당히 아쉬운 11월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도 VR 사놓고 자주 못 즐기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다시 꺼내서 한번 즐겨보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드네요. 저는 일단 피구공이나 열심히 때리고 다녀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뿅.